뭐 얘기할 거게? 내가 방금 요 페이지까지 얘기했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는 내가 안 보여줄 거야. 왠지 알아? 드디어 뭐 앞에 아무튼 이렇게 주민한 것 같아. 아무튼 주민끼리 하면서 이렇게 아무튼 나는 내가 받은 게 있고 내가 이렇게 설명하면서 얘기했고 이 다음 페이지부터는 진짜로 이제 뭐 나름대로 이제 지역 신문으로서 이렇게 얘기할 만한 것들이야. 하나만 얘기해 볼까? 안산 화폐 <laughs> 다운 어? 추석 명절 전 인센티브 10% 확대 뭐 이런 거 최대 3만 원 지급 뭐 이런 얘기야. 응? 알아? 응. 이런 거 있어. 이런 거 있어. 응. 또 뭐 주민 설명회 이런 얘기 있고. 그다음에 이제 목사님이 여기 이제 안산 지방 회장이신 목사님이 어떤 이제 컬럼 올린 거 있고. 왜냐면 교회와 시정이거든. 응? 응? 교회와 시정이라고. 저널 이름이. 맨 마지막 이거 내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들었는데 이건 경기도 얘기네. 경기도 얘기 <laughs> 이런 것도 있네. 어? 그래서 이 뒤로는 읽어 이거 하나하나 다 철자 다 읽어 광고까지. 어떤 사람 그래봤대. 신문 오면 신문 엄청 두껍지. 매일 엄청 두껍지. 그거 다 안 보잖아. 다. 그치? 근데 아무튼 그거 처음부터 끝까지 광고도 완전히 글자 하나 토시 하나 안 빼놓고 이런 것까지 다. 어? 이런 것까지. 어? 이런 것까지 <laughs> 이런 것까지 토시 하나 안 빼놓고 어? 다 읽어봤대. 어? 토시 하나 안 빼놓고 한 자리에 앉아서 다 처음부터 끝까지. 몇 시간 걸렸다고 그랬게? 8시간인가 10시간인가? <laughs> 어? 어? 나 그런 얘기 들은 적 있어. 안녕? 이렇게 끝내면 되는 거죠? 맞지? 몰라. 지금 내가 여기다 이렇게 짓거린 거 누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기 나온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특히 여기 이제 초상권 침해. 어? 몰라 난. 어? 몰라. 아무튼 아 그래도 몰라. 아무튼 뭐 그렇게 얘기할 건가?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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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어? 아! 씨발. 아 근데 진짜 그 수녀처럼 살고 있냐고. 유부녀가 아니라. 그러면 언제까지 그렇게 살고 뭐 미혼 비혼주의자야? 그럼 그렇게 살아. 어? 그래 살아. 어, 비혼주의자 아니면 그 나랑 떡치자. <laughs> 씨발 새끼 존나 끝까지 지랄. 내가 돈이 어디 있어서 결혼하기야 미친년아. 어? 아무리 그 만약에 그렇다고 쳐도 어? 내 망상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안 그래? 씨발년아. 어, 어쩌라고 이 개년아. 당신들이랑 끝이랑 나가는 어? 지금도 범법 행위하고 있는데 내가 당신들한테 뭐 하겠어? 내가 지금 계속 얘기하잖아. 그만하라고 범죄 행위. 그만해. 알았지? 근데 여기 뭐 그리너스 어떤 얘기 나오는데 그리너스가 원래 그게 그리너스 합창단이 거기 건데 박옥수 측 구원파 거잖아. 아니야? 그리고 박옥수 측 구원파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교회에서 이렇게 저렇게 출간한 거 그 책들 보면 그 막 다짜고짜 막 이렇게 욕짓거리 하더래. 이렇게 내가 등 떠밀렸든 뭐든 간에 나 원래 욕하는 사람 아닌데 해킹 범죄자 얘네 박옥수 측이야? 어? 구원파?
그런 더러운 짓도 해? 설마. 그래도 종교단체인데 심지어. 아, 진짜야? 그래? 그런가 보다. 바우스 측인가 보네. 그런 거야? 몰라, 난 몰라. 몰라. 아무튼 여기 그리너스도 또 그건지 그건 모르는 일이지. 아무튼 몰라. 교회 아시정 저널인데. 아무튼 뭐 앞에 이렇게 얘기하는 몰라 몰라 몰라. 어? 우리 엄마가 나 오늘 이거 줬어. 알겠어? 어? 줬어. 어? 난 이제 이런 거 하면서 살 거야 또. 어? 어? 뭐? 야, 그거 몰라? 야, 같은 거 누리는 사람들끼리는 물론 이렇게 내 친구 뻘인 아줌마는 뭐 그 스트레스 해소용이겠지만, 어? 그 뭐 아무튼 이 음악을 즐기는 사람들 부류에서는 어? 그, 어, 그 이게 있잖아. 이런 거야. 알아? 한편으로는 그 물론 이런 감정으로 보거나 듣진 않지만, 응? 그 아, 이러서 이렇게 안 보여. 이렇게 보여. 어? 이렇게 보여. 이렇게 이렇게 뭐야? 뭐야? 뭐 하냐? 이렇게 보인다고 알아? 어? 어? 아, 이렇게 아 열심히 해봐. 이렇게 보여. 이렇게 이렇게 들려. 이렇게 보여. 어, 열심히 파네. 열심히 잘 팔아. 이렇게 보인다고 알겠어? 다 사람들이 뭘 보느냐, 뭘 봐도 뭘 봐도 뭘 들어도 각자 느끼는 게 다 달라, 알아? 물론 진짜 또 심지어 이렇게 항상 이렇게 보이는 건 아니지. 왜 풀인 어때서 푸푸푸푸푸푸 어때서 어? 잘 자? 잘 자라고. 지금 대낮이야. 빨리 자. 어? 그거 모르냐? 명탐정 코난 아니 그 거기서 이렇게 자라 그 모르냐? 자라섬 페스티벌 몰라? 자라 니네 또 자라 썸 쓰리 뭐 할 거지? 4? 그래, 내가 어제 4섬 아니 오늘 아침 아니 아무튼 포르노 검색해서 4섬 봤다. 어쩔래? 어? 4섬. 어? 근데 4섬이 너를 위한 거야. 알겠어? 열심히 배우잖아. 아니 어? 아! 울다가 웃다가 똥구멍 덜났 얘네 어쩌라고. 네가 알아서 해. 네가 입 달렸어. 네가 존나 많은 broadcasting 시스템에 존나 많은 말발을 갖고 있어. 어쩔래 개년아 씨발 새끼야. 네가 알아서 이 거지 새끼들아. 씹새끼들. 인터넷은 창구가 안 뚫려 있냐? 계정 뚫어. 씨발 유명인사들 뚫으면 존나 구독 몰려. 왜 무명인사를 나를 이렇게 첩바하나 미쳤냐? 어? 어? 라인 그 랭까지 깔아놔서 내가 솔직히 얘기하는데 이거 가해자 알아? 가해자 윤석열 측 아니야. 정부 측 아니야. 어? 어? 국민의힘 측 아니라고. 가해자 어? 공산 측이야. 공산주의자 측. 어? 그리고 이단 사이비 교주들 측이고. 응? 알아? 어? 그거 확실한 거야. 왜냐면 이 사람들이, 응? 전략으로 하나를 잡았어. 내가 이거 실시간 해킹 여기를 갖고 바로 경찰서로 안 튄다 이거야. 근데 이 사람들은 신고가 들어와야 일을 하는 거 아니야. 법에 따라서 절차에 따라서 일을 한다고. 그러니까 이거 막 실시간으로 건드리는 거 특히 이거 있잖아. 이 사람들이 감시는 할 수 있지. 내가 지금 네 심지어 매스미디어 갖고 놀았으니까 지금 나는 결과적으로 빼내심을 받은 거야. 이 어마어마한 사람들을 휘둘러 가면서 씨발 어? 어? 인질 잡듯이 공론 앞에서. 근데 이 사람들이 가해자 아니라고. 툭툭 건드리는 거 특히 알아? 어? 잘 생각해봐. 조국이 어? 어?
모금했을 때 걔네들이 그 안티 지능형 안티식으로 한 게 아니면 50분 만에 200억이 모였대, 이 새끼야. 어? 50분 만에. 그거 공 바꾸는 해킹 범행일 수도 있지만, 어? 그리고 이 새끼야, 그리고 병신들아, 어? 어? 지금 인터넷으로 이렇게 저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얘네들이 나타내고자 하는 게 뭐냐고. 이거 이렇게 툭툭 건드리는 거 포함해서 이거 가해 세력 우리 공화당 측도 아니고 국민의힘 측도 아니야. 더불어민주당 측일 수는 있어. 이재명이 거기 소속이니까. 어? 공산주의자니까. 이단 측으로부터 공산주의자 측으로부터야. 어? 알겠어? 사람들이 절차에 따라서 법리를 함부로 이렇게 훼손하고 위반하지 않아. 내가 원하면 진짜로 달려가서 신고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 어? 알겠지? 똑바로 판단해.